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또 다시 슈퍼피플 영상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텔레포터라는 클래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름처럼 순간이동하는 게 이제 궁극기인 그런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먹고
자, 그러면 텔레포터 클래스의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인칭 했을 때 훨씬 나았을 거예요.
일단 공격력 자체는 레벨 27 기준으로 70%, 지난번 뉴클리어랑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막
대신 이제 이동 및 파쿠르 속도가 23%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뉴클리어보다 살짝 더 빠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되게 빠른 페이스의 게임을 원한 것 같은데
체력은 똑같이 160 요 정도고, 이제 레드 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장 첫 번째로는 이제 총기 고급 강화라고 해가지고 특화 총기들이 이제 공격력이 올라가는, 뭐 여타 다른 캐릭터들도 다 있는 그런 퍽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단발 광클입니다.
근데 그렇게 3인칭 이러고 있어요. 이거랑 다른 게 없어요. 3인칭 말고 1인칭 했으면.
단발 사격 시 반동도 감소하면서 공격력도 이제 만렙 기준으로 20% 증가라고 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블랙 서바이벌이랑 비슷하게 보이죠.
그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토마호크라는 스킬인데 투척 도끼를 획득을 하는 거예요.
블랙 서바이벌 시청자분들 아이템을 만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도끼 투척 시에 명중률이 소폭 증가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아이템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도끼의 공격력이 올라가고요.
집약해가지고 더 높은 등급의 갑옷을 만들거나 할 수가 있어요.
쿨 타임도 줄어들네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그린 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장 첫 번째로는 강철 헬멧, 머리 부위 피격 시 피해량 10%, 20%, 30% 감소라고 되어 있고요.
다 먹고 가는
포복 같은 경우에는 앉은 그리고 엎드린 상태에서 이속 증가 30%.
방탄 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광역 힐이라는 건데 부스터 사용 시 10초간 체력 증가, 아군 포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다른 퍽들로 의해서 올라가는 임시 체력의 효율이 100% 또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그리고 마지막은 기절한 우리 아군을 회복을 시킬 때 속도가 50%가 증가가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블루 퍽을 한번 봅시다. 첫 번째는 정조준 상태일 때 전방 피해가 5% 감소, 10% 감소, 15% 감소인데 이제 2배율 이상을 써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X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헐레벌떡이라고 해가지고 이동 속도가 그냥 증가하고 2레벨 때는 피격당했을 때 5초간 체력이 20 증가, 그리고 세 번째는 5초간 이동 속도가 10% 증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먹을 것 같은데? 사양이 아마 358 업그레이드 느낌 날 거거든. 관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빠른 행동이라는 퍽은 의약품을 사용했을 때 이제 사용 속도를 빨라지게 해주는 건데, 알약이랑 부스터랑 회복 아이템 사용 속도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30%씩 감소를 시켜주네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궁극기인데 텔레포트가 여기서는 쿨 타임이 1분 30초라고 되어 있는데요.
원이 근데 멀어서 가야 될 것 같아.
막상 제가 게임을 했을 때는 120초, 2분이었습니다.
이 원 다가오는
자, 그러면 이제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넘어가서 어떤 식으로 게임을 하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출발을
일단 가장 먼저 궁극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표시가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집. 파쿠르는 근데 더 부드러워서 좋아.
일단은 뭐 마우스 커서로 선택을 하는 방식인데 이게 일정 범위 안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파쿠르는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원하는 곳에 텔레포트를 딱 이렇게 쓰는 건데, 이게 만약에 처음에 쓰실 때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이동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어디로 텔레포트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냥 뭐 핑을 찍어 놓는다든지 해서 이제 안전하게 텔레포트를 할 수 있게끔 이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을에서 파밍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는 1인칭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일단은 사용 방법 자체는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일단 내가 굉장히 위험한 자리에 있을 때 써가지고 밖으로 나온다든지, 아니면 우리 친구가 죽어가지고 상대방이 빠져나간 거를 확인을 하고 이제 우리 친구들 다시 살리러 갈 때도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과감하게 우리 팀이 상대방 팀이랑 싸우고 있을 때 나는 뒤를 돌고 싶다 그러면은 텔레포트를 상대방 뒤쪽으로 텔레포트를 해서 몰래 다가가가지고 죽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 사용 방법이 많기 때문에 지금 알파 테스트 기준으로는 텔레포터를 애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라이트 유저들은 3인칭이 좋아요. 쉽거든요. 미리 볼 수 있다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캐릭터 자체의 성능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라이트 유저들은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뉴클리어에 비해서 이제 스탯도 이동 속도가 3% 더 빠를 뿐만 아니라 일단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퍽 중 하나가 이 단발광클 할 때 반동도 줄어들면서 데미지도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특화 총기는 스크스가 걸렸어요.
불편하려나? 자세를 저
스크스랑 굉장히 잘 맞죠. 스크스는 어차피 뭐 풀 오토로 당길 수도 없고 전자동 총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세미 오토, 반자동으로 쏴야 되는데 반자동으로 쏠 때마다 이 보너스 효과가 붙으니까 더욱더 강력하게 쏠 수가 있는 것이죠.
최적화가
제가 이 게임 하면서 기억나는 게 되게 안타깝게도 게임 끝날 때까지 스크스 강화 퍽이 안 떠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데미지가 상당히 셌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3번님 뒤쪽에.
스크스가 이 반동 관련 파츠를 다 붙이면은 반동이 그래도 많이 줄어드는 형식인데 이게 단발 광클 퍽 때문에 안 그래도 적은 반동이 더 없어가지고 2배율로 끼고 쏴도 반동이 어느 정도 제어가 되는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렇게 팀원이 갑자기 빠진 경우였으면은 한 명을 잡고 제가 텔레포트 스킬 써가지고 밖으로 나왔어도 됐던 그런 부분인데 아직 제가 이 클래스에 좀 익숙치 않다 보니까 바로 그 생각이 들지가 않았네요.
아이고 뭐야, 우리 3번 어디 갔어? 아니 나 이렇게 열심히 싸웠는데 3번 어디 간 거야? 일단 근데 이게 제가 죽어도
그래서 지금 다시 보면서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 팀이 여기 있는 애들 다 닦고 저를 부활을 시켜줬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이제 게임이 후반부로 진행이 되면서 이제 스크스도 영웅 스크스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점점 더 강해졌는데 제가 이 게임 플레이가 1등을 하긴 했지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제가 텔레포트 스킬을 활용하는 걸 많이 못 보여드렸다는 거예요.
텔레포터 동영상 했어봐야지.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배그보다 나은 재밌을 것 같아요. 대신 이제 어렵겠지. 배그를 하시던 라이트 유저들한테는 좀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일단 저희 팀원들이 다 살아있기도 했고 계속 교전했던 자리가 저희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굳이 텔레포트를 써가지고 뭐 포지션을 이동할 필요가 전혀 없었어요.
아 근데 나도 정도가 지금 그런데요. 이거 게임 끝나고 제가 보여드릴 건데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또 토마호크라는 이 도끼 던지는 스킬이 있었잖아요.
언젠가 나온 거죠. 나 나중에 보여줄게.
근데 이게 활용하기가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총기 강화에 레벨을 제가 있는데 그게 설계도 같은 거를 얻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시켜놓으면은 개인 무장 뽑았을 때 그걸 바로 픽업을 할 수 제가 아직 아무 장비도 희귀 등급밖에 안 되는데 이게 게임을 오래 한 사람일수록 개인무장 얻었을 때 등급이 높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사람을 총 쏴서 죽일 수 있는 거리면 굳이 토마호크를 안 던져도 되는 게, 토마호크 던진다고 한 방에 죽지도 않고 이게 3레벨 기준으로 데미지가 어느 정도 올라간다라고는 했지만 그래도 토마호크 던지는 것보다 그냥 총 쏘는 게 더 이득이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뭐 제가 아직 토마호크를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 연구가 안 돼서 그런지는 몰라도 일단 그 토마호크 던질 사이에 그냥 차라리 그냥 스크스 몇 발 더 쏘는 게 낫겠더라고요.
신화 등급 막 이런 거는 기본 등급이랑 비교했을 때 데미지 막 한 10, 20 차이 나거든. 얘네 욕먹기 싫으면 그건 없애야 돼. 근데 없앨까?
토마호크를 그리고 또 맞춰야 되니까 상대방 뒤로 뭐 텔레포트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지금 저희가 굉장히 고지대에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자리가 너무 좋다 보니까 굳이 텔레포트를 쓸 필요성을 못 느꼈다는 점.
만약에 처신 잘못하면 배그 한다. 얘네. 안 넘어. 이쪽에 사람 궁극기 쓰고 지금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토마호크랑 이 스킬 활용을 좀 많이 못 보여드린 게 조금 아쉽네요.
저거는 이제 거예요.
하지만 이제 뭐 이 스킬 이외에도 퍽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해무랑
이렇게 줌을 당기면은 지금 단발광클 퍽 때문에 굉장히 반동도 안정적일 뿐만 아니라 딜이 굉장히 세죠.
한번 다운이요?
지금 한 발당 74.8 데미지가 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헤드로 들어가게 되면은 데미지가 훨씬 더 많이 박히게 되는 것이고요.
이 차 뒤에도 있어요. 혹시 뭐 알릴까?
그래서 지금 이게 거리가 상당히 먼데도 몇 대 안 맞췄는데도 애들이 지금 전부 다 개피가 돼버리죠.
하킬 하나 이 바위 뒤에 한 명.
만약에 이게 제가 스크스 그 강화 퍽까지 붙어 있었다면 더 셌을 텐데 이제 만렙 기준으로 20% 데미지를 더 올려주니까. 근데 아쉽게도 끝까지 스크스 강화 퍽은 안 주더라고요.
뭐지? 살아서 움직이는 거 아니었나?
그래서 일단은 DMR이랑 텔레포터랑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거. 왜냐면 단발광클 퍽이랑 그 다음에 만약에 특화총기가 DMR이 걸리게 되면은 거기에 또 보너스 데미지가 또 붙을 수가 있으니까.
네, 저 차 좀 봐주세요.
그래서 DMR이랑 상당히 잘 어울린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특화총기가 아마 이것저것 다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SMG가 걸릴 때도 있고 AR이 걸릴 때도 있고 지금 판처럼 DMR이 걸릴 때도 있고.
네, 한 번 더 청시. 지원 갈게요. 잠시만요.
그래서 약간 개발진들 공식 그냥 올라운더죠.
차 내렸나요?
어떤 무기를 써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클래스다. 약간 제가 지난번에 리뷰를 했던 Gatling gun이라든지 요런 애들은 대놓고 이제 뭐 앞에서 싸우는 그런 용도였고, 그 다음에 기동 타격대라든지 뭐 이런 애들은 스와트 같은 애들은 이제 내부 진입이라든지 그 다음에 근접전이 주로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SMG가 더 좋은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텔레포터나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뉴클리어 같은 경우는 이제 전형적인 올라운더죠.
한 번 다운. 확킬? 이쪽 바위 뒤에도 한 명 있었는데. 아, 네네네. 파란 핑, 파란 핑. 오케이, 나이스.
네, 그래서 어떤 무기를 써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7탄 있으신 분?
그리고 이제 기본 스탯 같은 경우에도 다른 클래스들에 비해서 그렇게 빈약하지도 않아요. 이동 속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뉴클리어보다 굉장히 빨리 달릴 수가 있고, 심지어 이제 퍽들이 의료품에 관련된 퍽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제 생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기도 하고요. 임시 체력 효율 100% 증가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파란색 마지막 퍽인 이 빠른 행동 퍽, 의약품 더 빨리 빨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이거 굉장히 좀 쏠쏠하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다음 스키가 아니고 이제 마우스 휠 두 번 누르시면
그래서 변수를 창출해낼 수 있는 클래스 중에서는 정말 이제 top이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상당히 좋은 효율을 주고 있는 그런 클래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팀이 이런 식으로 4대3이나 4대4 이렇게 싸우고 있을 때 제가 저기 바위 뒤로 확 그냥 돌아버려가지고 텔레포트를 해서 상대방 뒤를 노릴 수도 있는 건데, 제가 이 생각을 하긴 했는데 너무 늦게 들어가가지고 그냥 게임이 승리를 당해버린 그런 모습입니다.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바위 뒤에. Nice! GG! 수고하셨어요.
아무튼 네, 지금까지 텔레포터로 1등을 하는 영상으로 돌아온 알로직이었고요.
첫판 1등!
더 많은 슈퍼피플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을 꼭 구독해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영장님 사이가 되게 좋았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같이 하셔도 되겠네요.